초산과 젖산, 호박산을 비롯한 유기산과 아미노산, 비타민 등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영양학적 가치가 매우 높은 발효식초. 그래서 조미료뿐 아니라 음료 생산에도 널리 이용되고 있는 발효식초들입니다.
발효식초를 가지고 만든 초음료는 사람들이 건강에 대단히 좋습니다. 초음료라고 할 때는 초산균을 가지고 만든 발효식초를 물에 풀어서 사탕가루나 꿀, 향료 등을 넣어서 단맛과 신맛이 내게 한 음료를 초음료라고 합니다. 실례를 들어서 이 약쑥 발효식초를 둘 수 있는데, 이 약쑥 발효식초를 물에 풀어서 여기에 사탕가루나 꿀을 넣어서 맛을 내게 한 다음 이것을 정상적으로 마시면 피로회복과 노화 방지에 대단히 좋습니다. 그리고 잣나무 열매 발효식초를 물에 풀어서 사탕가루나 향료를 넣어서 이것을 정상적으로 하루 한 번에 20ml씩 매일 정상적으로 마시면 동맥경화나 고혈압, 고지혈증과 같은 성인 질병들을 예방하는 데 대단히 좋습니다.
그러면 발효식초를 이용한 민간요법 몇 가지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바다와 발효식초 약간, 계피가루 약간, 그리고 적당한 양의 사탕가루를 넣고 물을 알맞게 부어 마시면 기침에 잘 듣습니다. 발효식초와 물을 절반씩 섞은 것 한 컵부에 고춧가루를 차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씩 섞고 꿀이나 누런 사탕가루를 약간 두고 기침이 날 때 한 숟가락씩 마시면 즉시 낫습니다. 단 한 번에 밤을 편안히 보낼 수 있습니다. 발효식초 10ml에 달걀 두 알을 풀어서 한 번에 마십니다. 염증이 제거되고 아픔이 없어집니다. 물 반 컵부에 발효식초 한 숟가락과 꿀을 약간 타서 하루 3번 매일 마시면 혈압이 정상으로 됩니다.
발효식초 2숟가락에 감나무 잎차를 타서 마십니다. 이것을 매일 마시는데 발효식초가 감식초이면 더욱 좋습니다. 간장 부활의 특효입니다. 콩물 100ml에 발효식초 70ml를 섞어서 한 번에 마십니다. 하루 3번 식전에 마시면 효과가 즉시 나타납니다. 아침과 저녁 발효식초를 술잔으로 한 잔씩 마십니다. 발효식초를 그대로 마시기 힘들면 조싼 음료와 섞어서 넉 달 이상 계속 마시면 담석이 완전히 빠져나갑니다. 달걀 5알을 까놓고 발효식초 150ml를 넣은 다음 골고루 저어 36시간 동안 놓아두었다가 식초와 꿀을 더 넣어 저어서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당뇨병 환자인데 달걀 발효식초 꿀을 먹으니 혈당도 쭉 내려가고 기분이 참 좋습니다. 발효식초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습니다.
예로부터 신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암에 걸리지 않는다고 했는데 확실히 암으로 죽은 사람은 신 것을 좋아하지 않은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일상적으로 발효식초를 자주 마시면 암 예방에 좋습니다. 발효식초를 물에 타서 그 물을 바르고 온몸을 문질러주면서 발효식초 음료를 정상적으로 마시면 피부가 윤택이 나고 희어집니다. 이처럼 민간요법 몇 가지를 놓고서도 발효식초는 건강에 매우 좋은 명약 중의 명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발효식초의 진맛을 아는 사람들은 이것이야말로 보약 중에 보약이라고 하면서 계속 우리 상점을 찾아오고 있는데 지금은 이런 단골 손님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신것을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연구사업을 하다가 휴식 시간에 이 발효식초를 물에다 타가지고 쭉 먹으니까 기분도 상쾌해지고 소화도 잘 된단 말입니다. 확실히 발효식초는 참으로 좋은 건강식품입니다.
물에다가 발효식초를 두고 사탕가루를 넣어 먹어도 좋지만은 내가 먹어보니까니 단물에 식초를 넣어 먹으니 정말 좋습니다. 이 발효식초를 정상적으로 마시니 살결도 부드러워지고 피부도 정말 고와집니다.
발효식초로 만든 초음료는 만들어 먹기 쉽고 효능이 뚜렷하기 때문에 대중건강식품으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식품 발효식초에 대한 상식을 더 잘 알고 우리의 식생활과 건강관리에 적극 이용함으로써 튼튼한 몸으로 나라의 부강 발전에 이바지해 나갑시다.